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코 재수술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. 수술 전후거든요. 수술을 하신 분이에요. 근데 조금 밋밋하죠. 코가 여자 코인데 직선이고 오히려 코끝은 약간 떨어졌어요. 보통 여자분들 코는 약간 직반 또는 뭐 반버섯, 그래서 직선 코보다는 약간 곡선이, 특히 이제 코끝이 약간 이렇게 톡 올라간 이런 코를 선호하시거든요. 그게 조금 더 이미지도 부드럽고 여성스러운 이미지가 있고, 여자분들 중에서 약간 중성적 이미지를 좋아하시는 분은 남자들 코처럼 직선 코를 선호하세요. 그러니까 좀 틀린 거죠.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 before를 보면 미간까지는 그래도 괜찮으세요. 여기까지는 뭐 높이는 괜찮은데, 문제는 여자분들은 코끝이 예뻐야 돼요. 근데 코끝이 정면에서 옆에서 봐도 약간 이렇게 동그랗게 좀 떨어진 느낌? 그리고 옆에서 보면 뭔가 이 코끝이 아쉬운 느낌. 이래서 이제 재수술을 결심하고 오신 거거든요. 많은 병원에서 이 기둥을 아주 탄탄하게 세워줘야 되니까 갈비뼈, 늑연골이라든가 이 코 중간에 있는 비중격연골을 꼭! 꼭 써야 된다라고 표현을 하시고, 그거 안 쓰면 떨어진다고 표현을 하시거든요. 근데 그게 꼭 다 맞은 건 아니에요. 제가 늘 설명을 드리는 우리 비익연골이라고 그러죠. 코 안에 이런 연골, 이 연골 자체가 너무 약한, 힘이 너무 없을 때는 여기다 얘만 묶어주고 다른 거 넣어서 너무 약하기 때문에 이때는 정말 강한, 강한 기둥이 필요해요. 이 강한 기둥이라는 게 늑연골, 뭐 비중격연골, 그 다음에 또 스트러트라고 대주는 것들이 있어요. 이런 강한 것들이 필요한 경우가 있지만 대부분의 경우에서는 지금 이 정도 높이까지도 잘 버텨주고는 있는 거잖아요. 그러면 어 조금 더 올리면 그 높이를 버틸 수 있는 정도의 힘만 기둥에 더 보충을 해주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저는 늑연골보다는 그래도 우리 코는 어 어쨌든 저희 코를 여기는 뼈까지 뼈로 튼튼하게 만들어 놓고 여기는 움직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이유가 다 있는 거잖아요. 이게 코가 약간씩 이렇게 움직이고 숨을 쉴 수 있게 만들어 놓은 건데, 너무 딱딱하게 기둥을 딱 세워 놓으면 이제 옆 뼈처럼 흔들리지 않는 거죠. 그치만 이제 와서 걱정하시는 게 어, 귀연골로만 써서는 이게 코끝이 못 버틴다라고 다들 얘기하는데 괜찮나요? 라고 저한테 꼭 여쭤보세요. 그러면 당연히 괜찮으니까 제가 수술을 하겠죠. 근데 저도 만약에 환자분이 뭐 늑연골 원하거나 비중격연골 꼭 하고 싶으시다 할 때는 어 이제 그쪽에서 채취를 하거나 뭐 기증늑을 쓰거나 아니면 갖고 있는 비중격연골 써서 충분히 수술은 비개방으로 다 할 수 있으니까 뭐 원하시는 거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근데 어쨌든 제가 이제 선호하는 거는 조금 더 움직였으면 좋겠다. 그래서 귀연골 좀 선호하는 것 뿐이에요. 그래서 이분도 역시도 before after 보시면 차이는 미간도 살짝 더 올렸어요. 왜냐하면 화려한, 저희가 화려하게 코를 화려하게 해달라고 했거든요. 화려한 코를 해달라고 하시니까 당연히 지금보다 미간도 올라가야 되고요. 코끝은 당연히 더 올라가야겠죠. 무조건 아주 튼튼한 애로 기둥을 세워야 된다. 그래서 정말 화려한 코는 no scar, 코 비개방으로는 불가능하다. 이렇게들 자꾸 저희한테 댓글을 달아주시거든요. 근데 어, 정말 화려한 코, 제가 별로 안 좋아할 뿐이지 원하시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. 그러니까 특히 이제 외국분들 같은 경우는 코가 되게 얇아. 얇아서 진짜 높은데 코끝이 살짝 떨어져 있는 아쉬움이 있어서 오시거든요. 그런 분들 보형물 안 써요. 그럼 뭘 하느냐, 코끝 수술만 하는데, 그러면 이렇게 높은 코에서 이미 높은데 더 올리려면 여러분들이 알고 있다시피 개방해서 뭐 늑연골 써야지 꼭 된다, 이거 절대 아닙니다. 그런 분들 오신다고 해서 제가 뭐 늑연골 쓰거나 개방하지는 않고요. 똑같이 비개방으로 해서 귀연골, 때로는 그냥 본인 갖고 있는 코끝 연골만 묶어줌으로써도 가능하거든요. 그래서 꼭 아주 화려한 코를 하기 위해서는 꼭 개방을 해야 된다, 이거는 절대 답이 아니에요. 그렇다 그러면 저희도 개방을 했겠죠. 개방을 하면 간단하잖아요. 그렇지만 어, 굳이 개방을 안 하고 비개방으로도 이제는 편하게 할 수 있으니까 제가 이제 비개방을 또 추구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분 역시도 아주 화려한 코를 원한다 그래서 미간도 더 올렸고요. 지금 before after 보이시죠? 코끝도 상당히 올려놨어요. 여기 보시면 이만큼 올라간 거거든요. 이만큼 올린다 그러면 생각보다 많은 높이를 올려야 되잖아요. 지금 이만큼 더 보이시죠? 이만큼 올리기 위해서는 꽤 많은 힘이 줘서 올라가야 되거든요. 그러면 우리가 코끝의 피부가 올라도 가지만 누르는 힘도 세지기 때문에 결국에는 눌리기 때문에 코끝이 떨어지는 거거든요. 바로 이제 이런 경우가 그래요. 이렇게 수술 안 해 놓으셨을 거 아니에요. 처음에는 더 올려놨겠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떨어져 버려서 생긴 형태라거든요. 그래서 수술 후에 뭐 육 개월까지는 괜찮았다가 일 년, 이 년, 삼 년 지나서 코끝이 떨어진다, 이런 것도 돼서는 안 되겠죠. 그러니까 대부분의 코에서는 거의 수술 후에 보여드린 모양이 거의 유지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분도 화려한 코를 원하셔서 저희가 했던 비개방으로 귀연골 더 지지될 튼틀 좀 해드리고요. 전체적인 보형물을 써서 올려드리고, 코끝에는 귀연골 쓰고, 그 다음에 피부가 얇아지는 거는 뭘 하나 다 마찬가지예요. 늑연골 쓰나 비중격을 쓰나 피부 자체가 얇아지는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저는 이럴 때는 여기다가 알로덤이라는 덤이죠, 덤. 피부죠, 피부. 어떻게 보면 기증진피입니다. 기증늑연골처럼 기증진피를 좀 더 써서 저희가 이 얇아진 피부를 좀 더 보충해 줌으로써 이 코끝 피부가 빨개지고 얇아지는 문제를 좀 미리 예방을 하는 거죠. 보시면 이제 아시겠지만 before after 보시면 뭐 충분히 올라가지 않았나요? 물론 여기서 더 높이 원하신다, 더 높이도 해드릴 수 있어요. 정말 원하시는 코 높이 막 이렇게 서양 사람처럼 해달라 그런다? 제가 충분히 해드릴 수 있으니까 일단 오셔서 저한테 상담을 받아보시고요. 그렇게 해드린 분들의 전후 사진 한번 보시면서 아, 이 정도까지 좋다 그러면 제가 비개방으로 흉터 안 남기고요, 충분히 예쁘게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런 이제 코, 화려한 코 말고도 뭐 또 궁금한 거 있으시면 질문 남겨주시면 제가 또 댓글 달아드리거나 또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